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이제 오월이 지나가고 여름의 길목에 있는 유월이 다가오는데요. 유월엔 월동작물인 마늘과 양파, 감자, 완두콩 등 텃밭 작물들을 수확하는 달인데요. 이런 몇 가지 작물들을 수확하고 난 빈 자리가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실 겁니다. 넓지 않은 텃밭 재배를 하고 있는 농부님들은 빈 공간이 생기는 유월에 이어짓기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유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구마입니다. 대부분 고구마를 오월에 다 심으실 텐데요. 올해는 오월 중순까지 날씨가 쌀쌀해져 쌀쌀해져서 일찍 심으신 분들은 냉해 피해를 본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고구마는 유월 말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유월에는 고구마 순을 종묘상에서는 구입할 수 없지만 고구마 모종을 키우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고구마를 오월 초에 심으신 분이 계시다면 자란 고구마 순을 잘라서 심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파입니다. 유월에 대파를 심으실 때는 씨앗 파종보다는 실파를 구입해서 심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파는 생명력이 강해서 배수 관리만 잘해주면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심은 후 이 개월부터 수확이 가능하니 밭에 따라서 대파가 없으시다면 꼭 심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파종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칠월 중순인데요. 한꺼번에 심는 것보다 이 주 간격으로 먹을 만큼 나눠서 파종하면 싱싱하고 맛있는 옥수수를 지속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재배기간이 구십 일에서 백 일이기 때문에 유월에 심으시면 구월부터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상추입니다. 저는 상추를 사계절 재배해서 먹는 작물인, 작물인데요. 상추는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고 특별한 병충해도 없는 작물로 인기가 있는데요. 퇴비를 충분히 섞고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심으시고 물만 잘 주면 싱싱하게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상추는 저온성 작물로 칠월보다는 유월 초에 심으시고 한여름에는 차광막을 설치해서 재배하신다면 여름에도 수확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참깨입니다. 참깨는 유월에 심으면 팔월 말에 수확할 수 있으며 김장 채소 심기 전 공간을 활용해서 심는 작물로 인기가 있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씨앗 발아가 잘 되도록 비닐이나 부직포를 덮어주고 발아 후 솎아주기만 해주신다면 무난히 재배할 수 있는 작물입니다. 여섯 번째로 들깨입니다. 들깨는 잎과 씨앗을 모두 수확할 수 있는 작물로서 인기 있는 작물 중 하나인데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재배하기 쉽고 들깨잎과 들기름으로 우리 식탁을 풍요롭게 해주는 작물로서 유월 중순에서 하순에 심으셔서 들깨잎도 수확하고 가을에 들깨까지 수확해 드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서리태와 메주콩입니다. 서리태와 메주콩은 비슷한 시기에 심으시면 되는데요. 서리태는 건강에 좋은 작물로 인기가 좋아서 텃밭 작물로 인기 있는 작물입니다. 서리태는 너무 일찍 심으면 웃자라서 도복될 수 있고 늦게 심으면 수확량이 줄어드니 유월 초에 심는 것보다 유월 중순 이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순치기를 해주는 것이 수확량과 웃자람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메주콩도 서리태와 같은 방법으로 재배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로 팥과 녹두입니다. 팥과 녹두는 서리태보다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늦게 심는 것이 좋습니다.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심는 것이 웃자람과 도복을 방지하며 소량의 공간에 심어도 수확의 기쁨을 주는 작물이니 공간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배분을 잘 하셔서 심어 보시기 권합니다. 아홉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한여름 빼고는 사계절 재배가 가능한 작물입니다. 지온이 이십 도씨 이상 올라가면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유월 초 중순까지 심어주시는 것이 좋으며 파종 후 삼십 일에서 사십 일 만에 수확이 가능하니 꼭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로 오이입니다. 오월에 심은 오이는 유월에 수확해서 칠월 말이면 끝물로 접어드는데요. 여름 오이를 유월에 심게 되면 봄오이 끝날 무렵 수확할 수 있어서 오랫동안 오이를 재배해 드실 수 있습니다. 재배 방법은 지지대를 세워서 겨순을 제거해가며 원줄기 위주로 키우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유월에 심을 수 있는 텃밭작물 열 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유월에 심는 작물들은 대부분 가을까지 키워야 하기 때문에 가을 작물 재배를 위해서 작물 배치나 작물 선택을 잘 하셔서 재배해 드시면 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작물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